안녕하세요. 전욱 선교사라고 합니다. 저는 지역교회 선교 부서에서 10년 정도 사역을 하다가 미전도 종족에 대한 포커싱을 계속 하던 중에 중앙아시아에 있는 투르크메니스탄에 길이 열려서 8년 반 정도 사역을 하고 갑자기 추방되어서 3년 전에 돌아와서 우리 문창선 선교사님 뵙고 이주민 선교 더 관심 갖게 되어서 지금은 중앙아시아 유학생 센터 개척해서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맡은 부분은 액션 플랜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네, 그 다문화 사회 환경으로 지금 한국이 바뀌어 있죠. 지금 오늘도 많은 이야기가 나왔는데 저는 액션 플랜에 대해서 첫 번째는 마인드의 변화에 대해서 제가 좀 말씀드려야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는 구체적인 실행안에 대해서 세 가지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우리 현 교수님이 쓴 발제문 가운데 두 가지 문제를 지적해 주셨어요. 첫 번째는 단일 민족주의입니다. 한민족 중심 사상에서 비롯되는 배타성이죠. 우리 민족이 아니면 다른 사람, 우리와 그들을 구분하려고 하는 그런 배타성에 대해서 지적을 해주셨고, 두 번째는 일방적인 시혜자의 태도, 지금 여러 번 나온 내용이죠. 자, 그런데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첫 번째는 배타성, 두 번째는 일방적이다 보니까 거리를 두는 거죠. 우리와 함께 한다라기보다는 저들로 보는 건데, 우리 한국 사회는 특수합니다. 그러니까 쉽지가 않습니다. 다문화 사회로 변화되어가는 여러 나라가 있는데 우리나라는 독특합니다. 중국, 일본, 한국처럼 한 민족이, 한 종족이 한 곳에서 이렇게 오랫동안 거주하다가 다문화 사회로 바뀌어가는 나라가 극히 드뭅니다. 대부분 이주민들로 이루어진 나라들, 호주, 미국, 캐나다 전부가 이주민들이 가서 세운 나라들이기 때문에 다문화 사회 환경이 굉장히 당연하게 되어 있지만 우리나라는 독특합니다. 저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한민족 의식이 우리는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분단 상황이 있거든요. 분단 상황과 다문화 상황이 함께 공존합니다. 통일의 당위성이 뭐죠? 한민족이었다는 거죠. 지금 조선족과 고려인들을 우리가 비자를 좀 더 수월하게 주는 이유는 동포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동포라는 것을 무시하는 게 맞느냐? 그게 성경적이냐? 그렇지 않다는 거죠. 우리는 역사를 통해서 이들이 왜 중국으로 나가시게 됐고 왜 스탈린에 의해서 중앙아시아로 흩어지게 되었는지를 다 알잖아요. 그런데 이제는 우리 다문화 사회니까 너는 동포도 아니고 너는 중앙아시아 사람이야, 우리는 아랑곳하지 않아 라고 하는 것도 성경적이지 못하다는 거죠. 그렇다면 이 국외 이주민들에 대해서 우리 한국 사회의 특수한 상황이라는 것을 인식하고 어떻게 하면 민족주의라는 것이 사실은 국난 극복의 요소였거든요. 힘이었거든요. 우리 한국 사회에 있어서. 그런데 갑자기 다문화 사회가 나오니까 민족주의는 다 나쁜 거야. 그렇다고 우리 마음에 너무나 뿌리 깊이 있는 민족주의가 쉽게 사라지지 않죠. 그러다 보니까 학계에서는 성찰적인 민족주의, 다문화 민족주의, 쉽게 말하면 배타성이 없는 민족주의는 없을까 고민하고 있는 것이죠. 저는 한국 교회도 너무 쉽게 한쪽을 비판하고 한쪽은 맞는 것처럼 얘기하지 말고, 민족주의라는 것이 긍정적인 기여를 지금까지 해왔는데 그것을 어떻게 하면 배타성이 없는 성경적인 포용력 있는 민족주의로 구심점으로 삼을 것인가, 이게 저에게 고민이 되어야 될 거라고 생각하고요. 다문화 교육의 거두라고 할 수 있는 분인데 이분이 핵심적으로 말한 게 뭐냐면 다문화 민주사회 교육의 핵심은 다양성과 통일성 간의 정교한 균형을 이루는 것이다. 두 가지가 다 필요하다는 것이죠. 구심점도 필요하고 통일성도 필요하고 다양성도 필요하고. 그런데 한국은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한민족 의식 여러 가지 혐오감과 배타성을 보여주고 있지만 이것이 장점으로 활용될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이주민들로 이루어진 많은 다문화 사회는 구심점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다양성은 있지만 통일성이 없기 때문에 저들은 고민하는 것이고, 우리는 통일성이 너무 강해서 다양성이 없는 게 문제인 것이죠. 이 둘 사이의 균형을 잡아가는 게 저희의 과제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요. 그 두 번째 일방적인 시혜자 태도는 저는 그 현 교수님이 쓴 것 중에 with diaspora라는 표현이 참 저희에게 적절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지금까지 선교에서 to diaspora, through, 그 다음에 beyond까지 있었는데 저는 with diaspora라는 표현이 디아스포라와 함께, 그러니까 우리와 그들 혹은 기부자와 수혜자 이렇게 나누는 것이 아니고 공동의 정체성. 그래서 이번 주제와도 같이 모두 다 이주민이든 우리처럼 원주민이든 모두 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존재이고 궁극적으로는 다 나그네다라는 공동의 정체성을 확인하게 되면 함께 갈 수 있는 토대가 얼마든지 마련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제가 개인적으로 이 발제를 준비하면서 요한복음에 있는 말씀에 예수님이 육신을 입고 오셨는데 하나님의 독생자의 영광이 육신을 입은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온전히 드러났다고 하는 것이죠. 은혜와 진리가 충만했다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인간이 되는 순간 모든 게 사라질 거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우리가 이주민들과 함께하는 순간 교회가 가지고 있는 장점이 사라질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게 아니라는 거죠. 그들과 함께 거주할 때, 그들 옆에 서줄 때 오히려 그리스도의 독생자의 영광이 더 확연하게 드러날 수 있다라고 하는 인사이트를 저는 이 말씀을 통해서 좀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주 신학에 대해서 제가 읽은 책 속에 이런 표현이 있어서 소개를 드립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이토록 사랑하사 성육신이라는 이주의 과정을 통해 우리에게 다가오셨다. 그리고 이를 통해 우리가 하나님께 이주할 수 있게 하셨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때요, 쭈뼛쭈뼛 걸으면서 들어가는 난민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왕의 자녀로 들어간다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이주를 통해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 얼마나 황홀한 특권인지를 잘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제는 실천적인 제안으로 세 가지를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첫 번째는 이번 주제가 교회와 함께 가는 선교, 굉장히 좋은 주제라고 생각을 하는데, 지역교회를 중심으로 이주민 선교를 위한 한국어 교사 양성 과정을 운영하는 것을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전 사랑의 교회 파송 선교사인데요. 사랑의 교회는 2018년도에 디아스포라 선교회를 평신도 중심으로 세웠고요. 그 후에 교사 양성 과정을 10주간 운영을 합니다. 이 커리큘럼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주민 선교의 필요성에 대해서 한 두세 강의가 있고요. 나머지는 어떻게 하면 우리 한국 성도들 다 네이티브 스피커잖아요. 그 네이티브 스피커인데 자신이 없어요. 이분들이 좀 가르칠 수 있도록 조금만 도움을 드려서 이주민들을 직접 만나서 가르치게 하자라는 취지로 교사 양성 과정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너무나 관심들이 많습니다. 지역교회 성도들이 참여하기를 원해요. 그런데 오늘 많은 나온 내용 중에 뭐냐면 막연한 두려움이 있다는 거죠. 혼자서는 어떻게 할 도리가 없는데, 난 한국어 잘하는데 한국어를 배우고 싶어? 나 가르쳐 줄 수 있는데 근데 어떻게 가르치지? 그것을 교회가 작은 교사 양성 과정을 마련을 해주면 우리 성도들로 하여금 이주민들을 직접 만날 수 있게 한다는 거죠. 저는 아까 여러 가지 논의들이 나오셨는데 우리 성도들이 직접 이주민을 만나서 일정 기간 케어하는 것만큼 이주민 선교 마인드를 고취하거나 타문화권 선교 마인드를 고취하는데 효과적인 방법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주민들의 삶의 현장을 직접 자기와 퍼스널한 relationship이 생기면 관심을 가지지 말라고 해도 관심을 가지게 된다는 것이죠. 거리감이 많이 줄어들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저희 교회가 지금 하고 있는 이 교사 양성 과정에 대해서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은 프로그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현재는 약 100여 명의 교사가 배출이 된 상태고요. 올해도 70명이 훈련을 받고 계세요. 이제 이분들이 1대1로 양육을 합니다. 1대1로 한국어를 가르치게 돼요. 그러면 적어도 한 3개월, 6개월에서 1년 사이에 이주민이 친구가 생기는 것이죠. 멘토링 관계가 생겨서 지금 어떤 열매가 나왔냐면 이번 4기 교사 양성 과정에 일기 교사 양성 과정을 마치고 교사로 섬기신 분이 가르친 대만의 유학생이 그 선생님께 내가 너무 받은 사랑의 빚이 큽니다. 나도 이제 한국어를 잘하게 됐으니 다른 유학생을 가르치고 싶습니다. 그래서 사랑의 교회가 하는 교사 양성 과정에 신청을 했어요. 그래서 자기도 교사가 돼서 또 다른 사람을 섬기겠다는 것이죠. 좋은 하나의 모델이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는 영적 지도자 양성을 위해서 현지에 있는 해외 선교사님과 국내 이주민 선교사의 협력 네트워크 구축이 되면 정말 효과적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제가 실질적으로 해봤습니다. 우리 사랑의 교회가 중앙아시아에 파송한 선교사들이 꽤 많습니다. 제가 일일이 다 편지를 보내고 제가 이런 사역을 하니까 혹시 선교사님이 양육하다가 한국에 오는 사람이 있으면 보내주세요, 알려주세요 라고 했는데 좀 조심스럽지만 굉장히 선교사님들이 경계하시기도 하고 조심스러워 하셨어요. 저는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왜냐하면 신뢰관계가 아직 구축이 안 돼 있잖아요. 이 사람이 누군지 같은 교회이지만 같이 파송받은 시기가 다르기 때문에 모르는 것이죠. 그러니까 과연 이 사람에게 맡길 만한 사람인지, 그래서 협력 네트워크를 구축한다는 것이 시간도 필요하지만 서로 오픈 마인드를 가지고 커뮤니케이션을 일정 기간 하지 않고서는 그냥 당위적으로 자, 협력 네트워크 하세요. 이 사람 키웠으니까 당신이 거기서 맡아서 하세요. 이렇게 해서 될 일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조금 더 소통을 통해서 협력 관계를 구축하면, 저 같은 경우는 카작에서 우리 한국 선교사님이 개척한 교회에서 그 어머니와 외할머니가 예수님 영접하시고 그 가정에서 모태신앙처럼 자라난 딸이 성균관대학교에 오게 됐고 저희 센터에 연결되었고요. 저희랑 같이 2년 동안 성경 공부하면서 지금은 저희의 신실한 동역자가 되어서 저희 센터에 후원을 합니다. 그래서 다른 학생들을 돕고 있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고요. 우즈벡에서 우리 선교사님이 어렵게 양육하던 학생이 교환학생으로 6개월 한국에 오게 되었는데 제가 선교 편지를 늘 보고 알고 있었기 때문에 연락을 드렸어요. 제가 케어할 방법이 없을까요? 제가 도와드릴 방법이 없을까요? 그래서 선교사님과 논의하고 지금 저희 사랑의 대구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2주에 한 번씩 사랑의 교회에 와서 예배 드리면서 주일학교를 탐방하는, 주일학교를 배워가고 있는 그런 상태 가운데 있습니다. 그래서 현지와 국내 이주민 사역의 네트워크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또 한 가지는 이제 마지막으로 저는 이주민과 한국 성도들이 함께하는 공동체를 형성하는 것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 도표를 보시면 2015년과 2018년에 조사된 내용을 비교한 겁니다. 왼쪽이 2018년이고요. 오른쪽 회색이 2015년인데 막대기가 대부분 18년 회색 막대기가 올라가 있죠. 그 말은 뭐냐면 애로사항이 줄어들었다는 겁니다. 3년 사이에 정부가 정책도 잘 폈고 재정도 많이 들였고, 그런데 올라간 막대기가 두 가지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외로움과 친구 사귀기 문제입니다. 오히려 3년이 지났는데 많은 정책도 폈고 많은 시행을 했는데 이주민들이 느끼는 외로움은 더 커졌다는 거죠. 친구가 없다는 것이 더 커졌다는 것이죠. 이 말은 뭐냐면 아무리 돈으로 여러 가지를 해도 옆에 친구가 있지 않으면 어렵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우리 센터에서 하는 사역 한 가지를 소개해드리면 lunch fellowship이라는 걸 합니다. 2주에 한 번씩 한국 그리스도인 청년들도 초대하고요, 우리 중앙아시아 유학생들도 초대합니다. 그래서 같이 커뮤니티를 만들어 보라는 것이죠. 우리 학생들 제가 대학부 단기 선교 개념으로 이렇게 좀 논의를 해봤는데 놀라운 얘기를 들었어요. 단기적으로 어디를 가서 전도하는 건 쉽다고 그래요. 그런데 그 친구들하고 지속적으로 친구가 되어줘라. 가서 아무것도 하지 말고 친구가 되어줘라. 저보고 뭐라고 그러는지 아세요? 제일 어려운 걸 요구하시네요. 그러더라고요. 그게 현실이라는 것이죠. 일회적인 이벤트는 얼마든지 할 수 있지만 친구가 돼서 옆에서 같이 가주는 것은 훨씬 많은 헌신을 요구하기 때문에 한국 청년들도 기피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건 뭐냐면 함께하는 공동체를 세워주면 여러 가지 효과가 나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저희 이제 권사님들을 초대해서 우리 학생들하고 쿠킹 클래스를 같이 열고 교제하는 시간을 가졌는데, 쿠킹 클래스보다 쿠킹 클래스 끝나고 3시간 정도 함께 2대2로 얘기를 했을 때 그것이 굉장히 아이들에게는 좋은 유익을 주었던 그런 사진이어서 제가 보여드리고요. 이렇게 우리 학생들과 함께하는, 저는 마지막으로 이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어떤 면에서 이주민 선교가 이주민을 찾아가는 선교를 지금까지 해오셨다면 이제는 우리들의 삶의 자리에 이주민들을 초대하고 환영해야 되는 그런 자리가 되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럴 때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는 이 교회의 근본적인 정체성에 걸맞는 모습으로 사역이 펼쳐지리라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